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다양한 존재들이 인간의 육체를 빌려 지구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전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달리 지구에는 순수한 인간 영혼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영혼들이 고도로 발전된 문명에서 비롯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인간이라는 개념은 단순하지 않으며 다양한 문명의 영혼들이 혼합된 다차원적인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1. 순수한 인간 영혼. 순수한 인간 영혼이란 신의 유전자를 가진 영혼을 뜻합니다. 이는 여러 고도로 발전된 문명들의 대표일 수 있으며 수많은 행성에서 다양한 형태로 환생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지구는 이들에게 특별한 장소입니다. 많은 순수한 인간 영혼들이 지구에서 다양한 역사적 시기에 환생하며 독특한 경험을 축적해왔기 때문입니다. 이 순수한 인간 영혼들 중 다수는 과거의 하이퍼보리아인, 아틀란티스인, 리락의 존재 또는 루스 혈통과 같은 위대한 문명의 구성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그러한 문명에서의 경험을 축적하며 현재 각 사람의 내면에 그 기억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이는 곧 창조주의 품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은 이 메시지가 전혀 낯설지 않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영혼이 과거에 그러한 높은 수준의 의식 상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각 환생의 기억은 여러분의 카르마적 기억 속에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으며 중요한 인생의 순간마다 그 기억은 다시 깨어납니다. 이 기억은 때로는 갑작스러운 깨달음으로, 때로는 희미한 예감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이 직관에 귀 기울이고 주변에서 오는 신호들을 민감하게 포착한다면 자신이 이 생에서 맡은 사명을 기억하고 올바른 방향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2. 순수한 영혼과 빛의 세력의 협력. 순수한 인간 영혼은 고차원의 빛의 세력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의식을 충분히 상승시켜 높은 차원과 연결되었을 때 빛의 세력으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신성한 영혼이 없는 존재들, 예를 들어 바이오로봇은 낮은 차원의 존재들과만 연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상승할 수 없는 이들에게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자신과 주위의 신성한 잠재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3. 바이오로봇과의 관계. 현 시대에는 바이오로봇, 즉 신성한 영혼이 없는 인간형 존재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들이 인간과 구분되지 않을 만큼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몇 가지 특징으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로봇은 대개 규격화된 사고방식과 행동을 따릅니다. 이들은 사회가 만들어낸 고정된 틀에 완벽히 순응하며 개성과 독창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시스템이 요구하는 규범을 따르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들은 본질적으로 신성한 영혼이 없기 때문에 높은 진동의 에너지를 받아들이거나 이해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그들과 상호작용할 때 그들을 변화시키거나 설득하려는 노력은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대신 이러한 존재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자신과 진정으로 연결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클론의 식별 방법. 클론 또한 바이오로봇과 유사한 존재입니다. 이들은 영혼이 없기 때문에 눈에서 생명력이나 빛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들의 눈은 공허하며 인간 특유의 사랑과 따뜻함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표정이나 행동으로 감정을 나타내려고 해도 영혼이 없는 눈빛은 이를 완전히 표현하지 못합니다. 클론은 대개 사회의 물질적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용되며 영화, 광고, 패션 등의 산업에서 그들의 영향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 의식을 낮은 진동으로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며 영적인 성장과 깨어남을 방해합니다. 5. 여러분의 의식을 보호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선택의 시기입니다. 자신의 진동을 높이고 진정으로 연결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세요. 동시에 낮은 진동을 유발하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가급적 피하세요. 여러분의 내면에 집중하고 직관과 연결하세요. 이를 통해 여러분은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곳에 있는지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빛은 주변 세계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